어서오세요. 여기는 개발자리, 그리고 저는 리오입니다. 약간 삐뚤빼뚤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만든, 예쁘게 봐줘야죠. 우리가 만든 날씨 앱이 완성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눈에 거슬리는 것들부터 이제 없애면서 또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 걸 우리는 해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 눈에 이게 너무 거슬려서, 요렇게 없어지는 게 너무 거슬려서 왜 그런지 봐야겠죠. 음, 좀 더 잘 보기 위해서 이, 이 녀석을 좀 더미로 뻥튀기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고, 와우, 이거 예전에도 이런 거 한번 봤었는데, 저희 이전에 만들 때 맨 처음에 요 사라지는 거 했을 때 보기도 했던 건데요. 잘 보면 여기에 우리가 content view를 하나 받아야 하잖아요. 근데 잘 보면 content view에 바로 for each를 제가 넣었었죠. 어, 이런 거 실수할 수 있죠. 네. 문제는 실수를 안 하는 게 아니고 한 실수가 왜 일어난 건지를 보고 찾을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 음, content view 아래에 view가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for each를 가지고 만들어낸 vstack이 여러 개가 쭈루룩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건데요. 그러면 하나의 view만 들어가면 되겠죠. 걔네들은 vertical하게 움직여야 할 테니 이렇게 만들면 어떤가요? 됐죠? 음, 예쁜데? 네. 물론 지난 시간에 바로 잡았어도 좋긴 하겠지만 뭐 언제나 버그는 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번 시간이 오기 전에 미리 잡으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좀 더, 좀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개발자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아직 눈에 거슬리는 게 많죠. 뭐 일단 뭐 이 글자 색깔들도 거슬리긴 하지만 방금 눈에 거슬린 건 요거였어요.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사, 사라져야 되는데 사라지지가 않죠. 그래서 자, 얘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사라져야 되니까 지워야겠죠? 여기서 어떻게 하면 사라질 수 있을까요? 음, 일단은 여기다가 해볼까요? 뭐 음, 여기다가 투명도 opacity 일 점 영 더블이었는데 이거 한번 가볼까요? 어떻게 쓰는 건지 설명이 있죠. Opacity, 오, 뭐 되게 많네요. When applying the opacity modifier to view that has already had 해서 뭐, 뭐 이렇게 있네요. Opacity 영 점 오 이 값의 범위, 아, 여기 있군요. 파라미터 opacity에 라는 요 modifier에는 opacity를 우리가 맞겠죠? Opacity 뭐 <laughs> 어감이 좀 이상한데 이건 제가 너무 신경 쓰고 계속 발음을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영이 완전히 사라지는 거고 투명해지는 거고 일이 완전히 선명해지는 거라고 써있죠. 그래서 return, 뭘 return하냐면 어느 정도로 선명하게 변한 view가 반환이 됩니다. 오케이. 어렵지 않은걸? 자, 그러면 여기가 일 점 영에서 영 점 오 정도 해볼까요? 음, 음, 좋은데? 네. 제가 원하는 건, 음, 여기에 이제 이 높이에 따라서, 높이에 따라서, 어, opacity가 달라지는 거죠. 투명도가 달라지는 거죠. 가능하면 일 점 영에서 영 점 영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언제요? 언제 가야 되죠? 이 높이가 다 됐을 때죠. 이 높이가 다 되었을 때 이제 가는 거죠. 그러면 함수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음, 투명도를 쉽게 이렇게 할까요? Private func get 어, t, t가 어디 갔지? 네. 이렇게 하고 cg float. 그래서 만약에 bottom offset 요거, 요거대로 할까요? 삼십오. 네. 삼십오보다 작으면 let 음, 진행도 progress는 bottom offset에서 나눕니다. 몇으로? 삼십오로요. 그리고 return progress 저 뭐 else 만들어 줍시다. 실패했을 때는 그냥 투명하, 투명하지 않게, 네. 일단은 이상하지 않게 보이게. 자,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넣는 거죠. 그러면 이 bottom offset이 바뀔 때마다 여기 값이 들어갈 거예요. 가는데 뭐 얘가 삼십오보다 크다면 계속 무시되고 보이겠죠. 무시되고 보이다가 이거보다 작아지는 순간부터 여기에 삼십오보다 작아졌을 때 아마 일 점 영 점 영인 순간부터 영까지 쭉 내려가겠죠. 삼십오보다 offset은 영보다 작아지지 않을 테니. 네. 되나 볼까요? 어, 긴장된다. 오, 이거죠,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좋아요. 슉슉슉. 오, 좋은데요? 네. 요렇게 해서 어, 조금 <laughs> 네, 이거 뭐 더 예쁘게 만드는 거는 네, 여러분이 개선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 또한 과제죠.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사라지는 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가요? 이제 뭐 사실 디테일한 부분을 빼고는 거의 다 많이 바꿔놔서 뭐 이렇게 해볼까요? 뭐 눈에 보이는 거 타이틀로만 몇 개 해볼까요? 네, 딱 육, 육 정도까지만 하는 거죠. 뭐 foreground color white. 어, 아니 이러면은 근데 안 되잖아. 위에 어떻게 했었죠? 벌써 까먹었어. Forecast view 가보면 그냥 white 되어 있군요. 에휴, 네. 여기에서 어...
그게 있지 않았나요? 어디 갔지? 위에 있나? 여기 있나? Scheme 어디 있죠? Command Shift F. 네. 스. 어, 비교하는 부분이 없었나? 그런가요? Dark mode에서 하는 걸 안 넣었었나? 이게 아니었나? 꿈을 꾸는 걸까요? 오, 귀신이 고칼 노르시군요. 그러면 이 브이스택은 다 그냥 이렇게 돼 있던 거군요. 네, 뭐 좋습니다. 일단은, 네, 일단은 눈에 거슬리는 부분을 손봐주는 걸로 시작을 하는 거죠. 체감 온도. 잠깐만, 이, 이 blur의 header는 어떻게 하얀색이 되어 있는 거지? Header. 어, 아이, 이럴 수가. <laughs> 그렇군요. 하면 되죠. 어딨니? 네. 점 white 됐고, 텍스처 점 white 됐고, 됐고, 일단은 복붙으로 때려 막습니다. 뭐 언젠가 고칠 날이 오겠죠. 고칠 때 눈물이 좀 나겠지만 하고, 요 기왕 할 거면 여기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이거 걷어내도 되겠죠? 이런 멍충이. 네. 좋아요. 좋아요. 어? 이건 Z stack 캡슐인데. 텍스트. 좋아요. 오케이. 얘는 뭐지? 십삼. 한때 흐림.
아, 여기군요. 네, 얘네들은 내비두고 캡슐 내비두고. 네, 뭐 일단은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얘 말고 얘, 얘랑 봤을 때, 네, 뭐 어떻게 보면은 뭐 귀엽게 봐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laughs> 좀 엉성하긴 한데 일단은 우리 손으로 뭔가 그럴싸한 녀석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눈에 또 거슬리는 부분이 있나 없나 볼까요? 음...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유아이 그리는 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다음번에는 내가 만들어 놓은 코드 중에서 좀 정리할 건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